사랑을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 친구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이제 또 한 주간 서서히 또 지나가고 있네요. 6월달 조금씩 더워지네요. 어떻게 또 잘 지내는지 궁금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잘 묵상하고 있는지 또 궁금하고요. 부모님과 함께 말씀 묵상하는 것들이 여러분들 삶에서 좀 큰 하나의 중요한 그런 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이끄는 그런 분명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시고, 그렇게 함께 말씀 나눔 가운데, 말씀 묵상 가운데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예레미야 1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적으로 예레미야는 계속적으로 지금 어떤 상황이죠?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향해서 계속적으로 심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 유다 백성들은 듣지 않는 상황 가운데 되어지죠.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한다면요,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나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한 무슨 까닭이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 어떤 상황이죠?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기 시작하죠. 이 악인들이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 같고 또 그렇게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부터 마음이 멀어진 사람들이 바로 이 악인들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제지하지 않고 왜 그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지에서 의구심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죄악으로 인해서 이 땅까지 저주를 받는데 어떻게 악인들이 그렇게 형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이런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지금 이 고난의 시간도 견디지 못하면서 장차 다가올 일을 어떻게 감당하겠느냐고 그렇게 반문하죠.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뒤에 보면요, 그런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라고 말씀을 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겁니다. 보행자와 함께 달리는 것이 거뜬해야 더 빨리 달리고 또 그렇게 공격하는 존재를 이길 수 있다는 거죠. 또 요단강의 물이 넘치듯이 더 많은 공격이 와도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어쩌면은 때때로 사람들은 이 영적인 고난을, 공격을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낙심하고 믿음을 잃어버릴 수 있지만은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이 영적 전투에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볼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바로 신뢰하면서 또한 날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그렇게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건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가운데 오는 고난과 어려움들이 때때로 우리 가운데 견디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내성과 우리의 또 우리 안에 있는 많은 것들이 더욱 성장해가고 단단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온실에서 큰 풀은 그렇게 잘 자란 것 같지만 그것이 바깥에 조금만 힘든 일을 겪게 되어지면 또 쉽게 죽어버립니다. 그러나 바깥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수많은 비바람과 또한 많은 어려움들을 당하는 그 야생초는 어떠한 순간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죠. 왜요? 고난을 받고 또한 그렇게 성장했기 때문이죠. 우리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좀 강해질 수 있는 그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더욱더 믿음으로서 강해져야 합니다. 그냥 그렇게 나약해진 존재가 아니라 때때로 우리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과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선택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내일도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함께 말씀 가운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축복합니다. 안녕!